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태풍이 올라오다가 아, 이제 사그라들면서 점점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로 과실들이 익어가듯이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열매, 신앙생활의 열매가 날마다 아름답게 맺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남는 기적이 있은 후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제 가버나움으로 가는 중에 풍랑을 만난 사건을 기록하는 내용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넘는 기적과 함께 또 하나의 기적으로 연결되어지는, 이어지는 기적으로 복음서에 기록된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의 모습이지요. 어, 지리적인 문제를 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 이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가 훨씬 쉬운데, 이 갈릴리 호수 또 혹은 갈릴리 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넓고 큰 호수이기 때문에 마치 바다처럼 생각하게 되고 또 그렇게 보여져서 바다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보면 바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라고 용어를 통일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보자, 보고자 합니다. 이 갈릴리 지역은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어, 보통 이제 서쪽, 서쪽을 갈릴리라고 하고요. 동쪽은 보통 이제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입니다. 디베리아나 가버나움 같은 지역들, 오늘 본문 성경에 나오는 내용들은 갈릴리 바다 서쪽에 있는 유대인들이 주로 사는 도시들의 마을의 이름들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에서 배를 타고 디베랴 지역이시죠. 디베랴 지역이 있었죠. 배를 타고 건너편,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 동쪽으로 제자들과 함께 건너가셨는데, 이 동쪽에는 벳새다라든지 가다라라고 불리우는 그런 도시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지역은 데가볼리라고 불리우는 지역으로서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 주로 헬라인들이 거주하는 도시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가시는 것을 보고는 건너편으로 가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걸어서 예수님이 가신 방향으로 따라옵니다. 갈릴리 바다를 빙 둘러서 걸어서 건너편까지 따라온다라고 하는 것, 사실 매우 먼 거리죠. 그렇게 따라오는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양같이 보여서 너무 안타깝게 여기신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말씀도 전하시다가 해가 저물어 갈 때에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것이 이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남자 어른만, 거기 몰 따라온 사람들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는 그런 기적의 사건입니다. 이 기적이 나타난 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라도 왕으로 세우려는 마음이 있는 것을 아시고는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다시 이렇게 요단 그 갈릴리 바다 서쪽이죠. 어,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모여 있는 도시 그쪽으로 다시 제자들을 보내시는데 배를 타고 건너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디베랴는 갈릴리 바다 남쪽 지역에 있는 도시이고 그쪽에서 이제 건너편으로 건너왔다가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다 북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똑같은 지역은 아닙니다. 약간 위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지금으로 따진다면 레바논 방향입니다. 자, 예수님과 일행이 갈릴리 바다 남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의 디베랴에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동쪽의 도시 중에 북쪽에 있는 벳새다라고 하는 지역으로 갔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일행을 따라 걸어서 벳새다 들판으로 찾아오게 되었고, 거기에서 이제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벳새다 들판의 건너편, 갈릴리 바다를 직접 가로질러 건너가는 건너편에 있는 갈릴리 지역에 있는 도시가 가버나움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를 사이에, 사이에 두고 건너갔다가 다시 건너오는 그런 과정인데, 늦은 밤에 이 가버나움으로 오는 도중에 풍랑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먼저 건너가게 하시고는 뒤에 남아서 사람들을 흩어 보내시고 산에서 혼자 기도하시다가 제자들이 풍랑 만난 것을 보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 먼저 가라고 하셨으니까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는 중인데 풍랑을 만나지요. 그것도 아주 심한 풍랑을 만납니다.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풍랑이 너무 심해서 제자들이 위험에 빠집니다. 거의 죽을 지경, 뭐 배가 파손이 될 정도의 풍랑을 만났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곤란한 상황이라는 것을 보시고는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인데 위험에 빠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것이고, 위험에 빠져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도우신다라는 것도 그들은 또한 경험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면 어려움도 없고 힘든 일 만나지도 않고 뭐 이렇게 평탄한 신앙생활, 모든 것이 잘 되는 좋은 일만 이루어지는 복을 누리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데 어려운 일도 만나고요, 힘든 일도 만나고요, 시련도 만납니다. 견디기 힘든 아픔들도 많이 당하게 됩니다. 자, 구약성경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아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편의 중간에 넘어가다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셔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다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나를 평탄한 길로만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 험한 길로 이끌어 가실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로 그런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 생명, 영생으로 가는 문은 문이 좁고 길이 협착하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길이 쉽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 세상에서 평안하고 어려움이 없고 좋은 일만 만나게 되는 그런 어떤 종교적인 수단, 이 세상에서 평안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걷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걷는 것 쉬운 길이 아닙니다. 험한 길이고요. 환난이 있는 길입니다. 마귀 사탄이 가만히 있질 않거든요. 어떻게든지 방해를 하려고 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은 내 힘으로 그 모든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해결이 안 될 때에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나를 도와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데 어려움을 당하면 너, 너희들끼리 알아서 해결해라. 그렇게 하나님 예수님이 맡겨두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과정에 어려운 일을 만나면 그 어려운 일이 내 힘으로 해결될, 해결될 수 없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직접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걷는 우리에게 제자들의 경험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걸으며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신앙생활, 어려움 만난다, 힘든 일 만난다, 곤란한 일들 만난다. 하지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를 만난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한다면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해결해 나가면 됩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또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최선을 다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도하며 그래도 여전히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있을 때, 자, 가버나움으로 가던 예수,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돌려서 다시 벳새다들로 왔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라고 했으니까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가니까 예수님이 순종하는 제자들을 물 위를 걸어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풍랑을 잔잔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고 순종하면 놀라운 기적을 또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눈앞을 가로막고 있고 내 힘으로 해결하기 힘든 일이 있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절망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불평하지도 마세요. 주님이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 잡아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할 때 힘든 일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함께해 주셔서 그 모든 일들을 넉넉히 감당하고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문제들 우리 주님이 친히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믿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날마다 걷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더 많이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